자, 반갑습니다. 단타투입니다. 이천이십 년 칠월 이십이일 네, 아침 시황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글로벌 증시 상황부터 한번 살펴보고 가도록 할게요. 네, 글로벌 증시 상황도 봐야 될 것 같죠. 다우지수 같은 경우는 어, 간밤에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영 점 육 퍼센트 상승 마감을 하긴 했는데 음, 중요한 부분들을 한번 살펴보니까 윗꼬리가 조금 달리는, 네, 이런 조금 기분 나쁜, 어, 이러한 상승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죠. 윗꼬리가 달리는. 음. 재료는요, 어제 이제 유럽연합이죠. 이유. 이유에서 이제 코로나 그 이유 정상들이 모였다고 합니다. 네, 모여가지고 코로나 이제 부양책, 네, 어, 경기 부양책들을 조금, 어, 냈었는데, 어, 이게 나흘 동안 널-, 열렸어요. 나흘 동안. 네, 근데 계속 뭐 결렬되고 결렬되고 하다가 어제 막판에 이제 그 부양책에 대한 합의점들이 좀 나왔다고 하죠. 이게, 어, 이게 이제 뭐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들, 이런 기대감들로 조금 자리를 잡았다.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음. 그러면서 어제 미국장 자체도, 어, 꽤나 많이 올라갔었어요. 제가 봤을 때 저녁에. 어, 다우만 보시더라도 일 퍼센트 넘게 고가가 나왔었잖아요. 어, 그래서 내일장도 조금 상승을 하겠구나, 어, 상승으로 마감을 하겠구나, 다우지수가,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막상 이제 까놓고 보니까, 어, 윗꼬리를 조금 달아버리는, 어, 이런 경우가 좀 발생을 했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이게 아마 이제 그 재료 노출로 해석을 하는 것 같아요. 재료 노출로. 어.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제. 음. 자, 기술적으로 보자면 지금 다우 같은 경우 이제 저항선이 딱 여기에 있잖아요. 이만 칠천 포인트 정도 저항선. 이 자리 이제 저항선이에요. 딱 보시면 이제 저항선이죠. 여기. 어, 그쵸. 저항선. 어, 이만 칠천에 대한 저항대를 돌파하지 못하고 밀려버렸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앞전 구간에서도 한번 밀렸었고 갭으로 상승시켰지만, 시가 갭으로, 어, 상승시켰지만 이만 칠천 포인트에 대한 저항선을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이었고, 예, 계속, 어, 지지부진 지지부진 흘러가다가 어제장에서 이제 돌파 시도가 나왔었는데 이 자리를 돌파하지 못하고 또 윗꼬리를 달아버리는 이러한 경우가 나왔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즉 이 이유는 뭐, 이 뭐 내용 뭐냐, 음, 이만 칠천 포인트에 대한 저항선이 강하다는 거예요. 이만 칠천 포인트 여기도 저항선이었고, 그쵸? 네. 이 자리도 저항선이고, 예, 저항선이 조금 강하다, 이렇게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음, 아시겠죠?
지지라인 자체는 이 구간이에요. 지금 딱 보시면, 어, 앞전 구간에서, 어, 저항대, 그 다음에 지지받는 지지라인, 어, 이 구간 자체가 조금 지지라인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딱이잖아요. 지금 이만 육천육백 포인트 정도. 그래서 위쪽으로 밴드가 이제 이만 칠천 포인트, 예, 아래쪽으로는 이만 육천육백, 어, 이 정도. 어, 그래서 이 박스권 안에 조금 갇혀있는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밴드 자체가 이렇게 보시더라도 좀 뭐 별로 큰 것 같지는 않겠지만, 뭐 고점 대비해서, 고점 대비해서 이게 보시더라도 저가가 어, 영 점 삼 퍼센트, 고가가 일 점 이구 퍼센트. 이것만 보시더라도 이 퍼센트가 꽤나 커요. 이렇게 보시면 몇 퍼센트, 몇 퍼센트야? 어, 잠깐만요. 대충 가봤는데 글자가 안 보인다. 어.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네요. 이것만 보시더라도. 어, 일 점 삼 퍼센트 이 밴드가. 그러니까 뭐 작은 밴드는 아니죠. 큰 밴드죠. 일 점 삼 퍼센트면. 어. 이렇게 조금 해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일 점 삼 퍼센트 정도 크다. 음. 이렇게. 그래서 위쪽으로 돌파 시도가 조금 나와줘야 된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하, 지금 미선물 자체는, 어, 어제 이제 막판에 조금 밀렸던 거, 밀렸던 거 다시 한번 조금 회복을 하려고 준비하고 있거든요. 에스앤피 오백 같은 경우는 선물이 영 점 영팔 퍼센트 상승으로 조금 끌고 있다. 음. 근데 이건 또 아시아 시장 개장하면 또 어떻게 될지는, 어, 모르는 상황이라서 이 부분들을 조금 참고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나스닥 넘어가서 볼게요. 나스닥 같은 경우는 어제 고점이, 고점이 또, 어, 최고가를 갱신하는 이러한 모습이었죠. 어제 신고가 갱신, 예, 이 모습이었습니다. 네, 만 팔백이십사, 여기는 만 팔백삼십구, 신고가를 갱신하는 모습인데, 음, 모습인데 뭐냐, 좀 흘러내려 버렸어요. 흘러내리면서 영 점 팔이 퍼센트 하락으로 마감을 했죠. 시가 자체가 영 점 육 퍼센트까지 뛰어 올랐다가, 음, 영 점 팔이 퍼센트 고점 대비해서 일 점 사 퍼센트 하락으로 진행을 한 겁니다. 그쵸? 아, 여기 고점 돌파 시도 나올 거라 그랬잖아요. 네, 고점 돌파 시도 이거 나와주는 모습이고, 지지라인은 지금 보시게 되면 딱 이 자리에요. 이제는 밴드가 어, 만 사백구십오 포인트 지지라인. 예, 이 구간이 지지라인입니다. 예, 지지라인이에요. 그래서 이 구간 이탈하지 않는다면, 어, 이거 이탈하지 않는다면 조금, 어, 상승세가 나올 텐데, 이것도 보시더라도 한 이 점 팔 퍼센트 밴드거든요. 어, 조금 커요. 음, 위아래 밴드가. 예. 그래서 출렁출렁 거릴 수는 있을 것 같아요, 일단은. 그래서, 어, 나스닥 같은 경우도 만 사백구십오 포인트 이거 이탈하지 않는 한은 또 올라갈 수 있습니다. 이거는 나스닥은요. 계속적으로. 어, 이거 이탈하더라도 이십일선 남아있어요. 아직까지는 조금 커요. 이렇게 된다면. 어, 이 점 팔 퍼센트, 삼 퍼센트 가까운 거였는데 여기까지 한다면 사, 오 퍼센트 되겠죠. 이게.
어, 이런 밴드라서 조금 그 가격 밴드가 좀 크기는 큽니다. 네. 그래서 이 부분 염두에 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독일 넘어가서 볼게요. 독일 같은 경우도 뭐 고가가 이 점 영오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었습니다. 예, 어제 이제 그 이유 합의책 이게 재료 소멸로 조금 자리를 잡는 모습이고, 저항대가, 저항대가 이 구간이라고 그랬잖아요. 만 백 포인트, 만 구십 포인트 정도. 어, 이거 돌파를 했네. 저항대 이거를 돌파를 했습니다. 어, 돌파를 하고 이제 다음 저항대가 어디냐? 다음 저항대 이 구간이에요. 이 구간 여기에요. 어, 여기 저항대거든요. 만 이백사십 정도. 어, 그러니까 저항대 돌파 시도 나오다가 밀려버렸죠. 만 이백사십 정도 저항대 돌파 시도 나오다가 밀렸는데, 이걸 또 갭으로 돌파했으면 또 갭 매우로 내려와야 되거든요. 이렇게 되면 어, 만 삼천구십 포인트가 저항대였는데 이거 갭 매우로 내려온다면 이 정도가 되겠네요. 고점 구간까지 한다면 어, 만 삼천칠십 포인트 정도, 음, 지지라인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아, 갭으로 띄우는 거 별로 안 좋은데 갭으로 띄우고 있어요. 예, 갭으로 띄워가지고 양봉으로 쫙 뽑아버리면 모르는데 이런 음봉으로 나오면 반드시 또 갭 매우로 나옵니다. 이거 보세요. 이거 어, 이거 이거 보세요. 갭 매우로 내려와요. 음, 충격이 커요. 이렇게 되면. 그쵸? 음, 충격이 큽니다. 그쵸? 여기도 상승갭 발생하고 나서 이 자리도 매우로 내려오잖아요. 예. 물론 양봉갭은 시간이 조금 걸리겠지만 매우로 내려오는데, 어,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반드시 매우로 내려옵니다. 이것도 그러면 매우로 내려오겠죠. 갭매우로. 음. 그쵸? 자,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우리 시장 환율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간 없네요. 빠르게 할게요. 어제 천이백 원 아래로 내려왔어요. 천이백 원 아래로 내려왔는데 아우, 또 천백구십 원 밑으로 내려가는지 봐야겠죠. 여기 천이백 원 선에서 외줄타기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지받고 있다가 어제는 또 오랜만에 내려왔네요. 그러면서 어제 이제 그 뭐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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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외인들 매수가 들어왔잖아요. 어제. 음. 외인들 매수세. 음. 이렇게 마감을 했잖아요. 어제 같은 경우가 이제 어, 외인들이 거래시장에서 삼천백팔십억, 어, 팔십일억, 네, 세 시 십 분 동시호가 장만 기준입니다. 삼천백팔십일억 매수를 했고, 기관 같은 경우가 이천사백억 매수를 했어요. 어제. 어, 어제. 어, 환율 떨어졌다고 조금 매수를 한 거 아닐까, 어, 라는 이런 생각들, 어, 더 떨어지면 더 매수해야겠죠. 음, 이렇게 됐습니다. 어제 또 근데 기관 쪽에서 들어왔던 물량들이 이천사백억 중 이천이백억이 금융투자예요. 단, 단기성 물량들 들어왔어요 또. 어, 어제 개인들이 오천삼백억 거래소 시장에서 매도를 했잖아요. 이거 이제 단타치로 들어온 것 같아요. 금융투자에서. 음. 또 이거 보셔야 될 것 같고요.
자, 그래서, 어, 코스피 시장 어제 상승으로 마감을 했죠. 어, 종가가 일 점 삼구 퍼센트 상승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근데 어제 뭐였냐면 어제 일 점 삼구 퍼센트 가는데 대형주 위주로 움직였어요. 막 삼성전자 이 퍼센트 올라가고 에스케이하이닉스 이 퍼센트 올라가고 이런 시장이었어요. 지수가 올라간다고 종목들 다 올라간 거 아니었어요, 어제. 어. 어제 또 이제 코스닥도 상승을 했는데 코스닥 같은 경우도 이제 제약바이오 중심으로 오르다 보니까 어떠한 경우가 나왔냐면, 아니 왜 지수가 올라가는데 안 가? 당연하죠. 어제 상승 종목들 육백 종목밖에 안 됐어요, 코스닥에서. 어, 오백 종목 넘게 떨어졌어요. 그러니까 절반이 떨어졌다는 거예요. 어, 그거 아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일단은 제가 말씀드렸던, 어, 지지라인, 예, 지지라인은 이천백팔십 이 구간이고, 저항대가, 저항대가, 어, 저항대가 이천이백사십 정도 된다 그랬죠. 사십오 라인. 어, 이천이백사십오 정도, 이 정도 구간 보시면 지금 사십 라인 정도 보시면 좋을 것 같네요. 이천이백사십 요거, 예. 이천이백사십에 대한 저항대 있어요. 음. 그리고 이천이백사십 돌파를 한다면, 돌파를 한다면 어디에 있냐? 천이백사십, 이천이백오십 보셔야 되겠다. 일단 저항대 이천이백오십. 예. 조금 밴드가 이천이백오십 정도 하나가 있고, 이거 돌파를 한다면 이천이백칠십 정도, 예, 칠십 요렇게 되거든요. 지금 어, 이천이백오십에 하나, 이천이백칠십에 하나, 어, 딱 이거네요. 어, 조금 열려져 있기는 있어요. 이천이백사십에도 하나가 있기는 있는데, 음, 사십, 오십, 칠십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사십, 오십, 칠십. 어, 아시겠죠? 밑으로는 지지라인이, 지지라인이 지금 여기가 이천이백이십칠, 이천이백삼십 지지라인이거든요. 삼십도 저항대가 돼버렸네요. 이천이백삼십 저항라인. 그렇다면 지지라인 이제 오일선 지지라인 되겠죠. 이천이백 라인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음. 그래서 오늘 장에서 이천이백, 예, 이것도 갭매우로 내려올 수도 있겠다. 이천이백 라인 지지라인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이천이백삼십, 어, 이천이백삼십 이거 돌파하는지, 이천이백삼십 돌파하면 이천이백사십 이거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오칠이에요. 사십, 오십, 칠십 저항대. 음, 이렇게 보시고, 자, 코스닥 같은 경우는 네, 코스닥 한번 볼게요. 코스닥. 자, 보면 말씀드렸던 거, 어, 이제 위쪽으로 조금 방향성 나오기 시작을 하죠. 어, 칠백팔십칠 요렇게 되네요. 네, 요렇게 돼요. 저항대. 자, 볼게요. 자, 어, 칠백팔십칠 라인 돌파를 해놨습니다. 그러면서 칠백구십이 점 이 라인까지 끌어올렸는데 저항대는 지금 현재 칠백구십팔 라인, 아, 칠백구십육 라인인가 요거? 얼마? 더블클릭 한번 해보자. 칠백구십육 라인이에요. 요거 이제 팔백 대 다 와가요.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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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하는지 봐야 될 것 같아요. 음. 이거를 돌파한다면 어디까지 열렸냐면 여기까지 팔백이십 라인까지 열려져 있습니다. 네. 팔백이십 라인까지. 어, 그래서 오늘 장에서 이제 칠백팔십칠 라인, 어, 이거 지지하는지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위쪽으로는 칠백구십육 라인, 네, 저항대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시겠죠? 자, 영상이 조금 길어졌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에서 마감하겠고요. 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모두 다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